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 PD 김민재입니다. 2025년 2월 13일 목요일, 오늘은 2월 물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자, 데이트레이딩 자동매매 성과검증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검증 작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현재는 지금 지난 24년 작년 8월 달부터 금년 1월 31일까지 이렇게 3회에 걸쳐서 폭넓게 검증했던 결과를 가지고 top 30를 만들었습니다. top 30이죠. 30. 예를 들면은 여기 지금 1위부터 10위까지, 그 다음에 11위부터 20위까지, 그 다음에 21위부터 30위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지난 1-1, 1-2, 1-3까지 결과를 갖고 지금 2-1, 1 한 번, 또 2-1, 2 중복 검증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지금 그 요번에 2월 3일부터 2월 28일, 요번 2월 말까지 하는 요 두 번의 중복 검증, 요때 했던 중복 검증의 결과를 모두 녹입니다. 모두 녹여가지고 새로운 그 top 30를 만듭니다. 그게 어떤 거죠? 요거죠. 요거 지금 금년 것까지 여기 지금 지워버리죠. 지저분하니까 지금 결과가 다릅니다. 예, 보시면은 1위부터 10위권 안에도 지금 새롭게 2월달, 2월달, 1월달, 2월달, 2월달 이런 게 새로 들어온 게 바로 여기까지 이 작업입니다. 2월 28일까지 이렇게 해서 새롭게 top 30를 이렇게 만들 겁니다. 요거 그 다음에 볼까요? 그 다음에 20위까지, 그 다음에 30위까지 이렇게 지금 40, 물론 이제 11개가 들어가죠. 42, 41위까지 중간에 밀렸습니다. 중간에 갱신이 됐기 때문에 요 근간으로 해가지고 지금 결과를 갖고 최종적으로 3월 달부터는 여기 3월 달부터는 3월 14일에는 요 모든 결과를 갖고 일단 그 다시 검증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압축을 해서 신뢰도를 높이는 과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1차 검증 그 중에 있는데 top 30, 지금 오늘은 대상이 원래 25, 26, 27인데 아시겠지만 키움증권은 같은 검색기를 중복해서 검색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5위, 28위, 29위 이렇게 그 세 개 검색기 조합을 오늘 검증 대상으로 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어제부로 해서 ISBN까지 다 받아가지고 새롭게 개정정보판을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 중에서 지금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특별한 관심 종목도 원래 월요일하고 구매를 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못 해드리고 있는 좀 양해를 바라고요. 요번 주 말까지는 네이버나 쿠팡 요것도 다시 또 상품으로 등록시키고 올려야 되는데 그 작업하는 게 아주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런 것까지 마무리되면은 좀 수월하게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요번만 하면은 크게 제 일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또 기존의 가격, 매수 가격 대비 거의 50%가 아니라 100% 인상된 것도 있습니다. 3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러분들 기존에 구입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말이 자꾸 많았는데 중간에 계속 보시는 분들한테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정확하게 검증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갖고 있는 검색기와 중설정 예제를 이런 식으로 검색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걸 알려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엑셀판 통해서 오늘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죠? 청출어람 4-1번 검색기하고 여기 크로스 되는 거 예제, 스탑로스 예제 1번. 작년 거의 제 처음 날입니다. 8월 19일 날 검증했을 때 26만 8천원 수익 났던 검색기입니다. 청출어람 4-1. 오늘은 어땠나요? 2월 13일 12전 8승 4패 12번 많이 거래해가지고 결과가 14만 2천원 나왔네요. 좋습니다. 성출함 4-1번 검색기. 수익은 크고 손실은 작게. 자, 두 번째 검색기 보겠습니다. 계속 그 마음을 안 좋게 하는 검색기죠. 위에서부터 스마트 단타 4번 검색기. 과거 10월 2일 날 스탑로스 예제 7번과 함께 같이 검증했을 당시 23만원 수익이 났었는데 8.5승 3패. 오늘은 2월 13일 날 23만원 마이너스 10전 2승 8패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검색기입니다. 세 번째 검색기는 여기 스마트 단타 1번 검색기입니다. 꾸준하게 요즘에 좋은 실적 계속 내고 있습니다. 스마트 단타 1번 검색기, 청출어람 4-1번 검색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요거 10월 10일 날 스탑로스 예제 9번입니다. 9번하고 검증해서 과거 10월 달에 22만 2천원 수익 났는데 오늘은 11전 4승 7패 열심히 싸웠는데 마이너스 4천원. 세금하고 수수료 띄면은 결과는 4천원이라는 얘기는 보합이나 진배 없는 거죠. 요 결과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 많이 싸웠던 치열했던 13전 10승 3패 청출어람 4-1번 검색기와 예제 스탑로스 예제 1 첫 작년 뜨거운 여름철에 처음 거래했던 요 거래 내역 같이 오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검색기는 이 검색기 검색한다 그랬죠. 142,926원 나온 청출어람 4-1번 검색기입니다. 청출어람 4-1번 검색기. 그 다음에 나머지는 23만원 손실 스마트 단타 검색기, 그 블랙카드입니다. 옐로우 카드하고 똑같은 겁니다. 블랙카드 계속 받았습니다. 오늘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의미 없이 열심히 싸웠는데 보합 수준이랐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종목별 거래 내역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우고요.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뭐가 표시가 좀 빠진 것 같은데, 네, 지금 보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KBI 메탈입니다. KBI 메탈 여기 보시면은 KBI 메탈 이익, 그 다음에 얼마 2.59% 여기 매수 요때 해가지고 10시 같이 지나자마자 매수해서 여기 언제 10시 7분에 매도했습니다. 1시간 만에. 물론 그 이후에 2265원, 45원 정도, 45원 정도 추가로 더 올라갔는데 2% 정도 올라갔지만 잘 한 것 같습니다. 예, 그 이후에 다시 또 보합 수준으로 내려왔죠. 매도가 이하로. 너무 다 먹을 수 없습니다. 세상 다 같이 나눠서 먹고 살아야지 혼자서 먹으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송원산업입니다. 송원산업 이익, 그 다음에 얼마 2.19% 여기 매수. 요것도 10시 넘어서 움직일 때 체크가 됐네요. 매수하고 좀 올라간 척하다 눌림하고 꾸준하게 아주 아름답게 올라가고, 물론 요때 매수했지만 언제 13시 19분에 매도했지만 그 이후에 12,420원까지 추가로 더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요 정도면은 뭐 양호합니다. 양호합니다. 자, 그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입니다. 레몬 지우고요. 레몬부터는 요 두 종목 제외하고는 그냥 그 매수 매도 없이 그냥 끝까지 간 겁니다. 그러니까 두 종목만 매매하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강제 매도 1.186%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이후에 큰 시세 없이 그냥 그 보합 수준으로 하다가 막판에 좀 빠졌네요. 예, 좋습니다. 그 다음 종목 도화 엔지니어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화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로 강제 매도고요. 0.5 약 강보합 수준에서 끝났습니다. 매수 9시 시작하자마자 매수 이후에 추가로 6,950원까지 더 올라갔지만 그 이상 시세를 본다고 오히려 주춤주춤하다가 강제 매도 처리되었습니다. 요때. 그래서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자, 해인입니다. 해인 대북, 요즘 뭐 도화엔지니어링 해인 다 대북 쪽하고 관련돼 있나요? 아니면 우크라이나하고 관련돼 있나요? 만들기 나름이죠. 해인 강제매도 이걸 어떻게 0%가 나오는데 5,490원, 5,500원, 10원이 세금하고 수수료 뺐다는 얘기네요. 매수 이후에 쭉 올랐습니다. 9시 17분까지 6,950원까지, 6,950원까지 올랐는데 여기 지금 꽤 올랐죠. 5,500, 6,950원, 1,000원 이상 올란 1,500원 정도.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큰 시세 못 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 눌렀네요. 해인, 예, 이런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해인 0%, 정확히 0%인데 여기 매수 이후에 5,660원까지, 똑같네요. 도화엔지니어 그림은 그 관련 테마주이다 보니까 똑같이 5,660원까지 많이 올랐네요. 170원 정도 올랐다가 다시 또 그 시세 못 내고 그냥 이때 그 강제 매도 처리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그리드 위즈입니다. 지워버리고요. 그리드 위즈도 강제 매도 처리되는데 마이너스 1.18% 손실입니다. 자, 그리드 위즈 여기 매수 10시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 가지고 추가 시세 없이 그냥 쭉 흐르다가 흐르다가 크게 빠지지는 않고 그냥 끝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희건설입니다. 서희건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희건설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2.7% 손실입니다. 강제매도. 이것도 매수 이후에 추가로 조금 약간의 상승이 있었으나 상승 지속하지 못하고 그냥 강제매도 처리되었습니다. 강제매도 예, 얼마? 2.27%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해운입니다. 대한해운. 대한해운 0.35% 약손실입니다. 저 약보합이죠. 매수 이후에, 요때 매수 이후에 추가로는 시세 없이 해롱 해롱 되다가 그냥 이때 그냥 좀 오른 척하면서 또 빠지지도 않고 그냥 끝냈습니다. 0.35%. 자, 그 다음 종목 강제매도 계속 보고 있죠. 흥국입니다. 김흥국이 아니라 일반 흥국이죠. 흥국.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흥국 강제매도 강보합입니다. 이때 매수해가지고 이때 빠질 때 매수해가지고 추가로 더 빠지고 그 다음에 한번 빠졌다가 다시 받쳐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강제 매도 처리됐습니다. 2시 20분 정도에 0.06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 대아티아이. 대아티아이 보니까 대북주네요. 대아티아이 해인.
도화 엔지니어링 보니까 연결적으로 대북주라고 볼 수 있네요. 대아티아이 나오니까 보니까 알겠습니다. 수익률 1.8% 수익이 났네요. 자, 여기 매수 이후에 쭉 올랐다가 얼마? 3,970, 3,300입니다. 3,375원까지 여기서 30원 정도 더 올랐다가 다시 또 힘없이 또 힘없는데 받치고 있다가 이때 매도 처리되었습니다. 오늘부터 물량을 잡아가는 건가요? 대북주가? 아니면 뭔 꿍꿍이가 아니라 지수 반대 하락했다는 건가요? 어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14만 2,926원 최종 결과 확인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교본 책 3권 개정 증보하는 작업 때문에 또 ISBN 어제 중앙도서관에서 받는 과정으로 인해서 제가 일이 너무 손이 짧아가지고 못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마무리한 대로 다시 또 정상적으로 특별한 관심 종목도 꼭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저러 가지 검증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바쁘시니까 제가 또 전문적으로 이것도 책도 만들고 이런 검증을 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제 나름대로 방식으로 검증을 해보면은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압축된 검색기로 어떻게 검증을 하는지, 또 여러분들이 약간의 변형을 해서 여러분들이 만든 검색기를 변형하는 방법도 살짝 알려드리는 겁니다. 너무 힘드시면 제 거에서 수정 약간만 하시면 됩니다. 2월 28일 이후에 3월 달까지 그 2주에 걸쳐서 작업이 들어가면 또 어느 정도 압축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말씀드리지만 증시 하락기 작년 7월 8월 달부터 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극한의 검색기 검증이었다고 나름 자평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문 설정 예제 많은 것 중에서 다 못했다는 걸 여러분들 다 아시고, 심지어는 좋은 검색기임에도 불구하고 하락장에서 버텨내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것도 감안하시고, 나중에 여러분들 여유 되시면 다시 한번 결과는 갖고 있으니까 다 여러분들이 검증하는 데 도움되도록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 PD 김민재였습니다.